러시아 파병 북한군의 훈련 영상입니다. 북한군 파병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러시아가 처음으로 북한군 훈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러시아 국영방송 진행자인 블라디미르 솔로비요프는 4월 28일 자신의 텔레그램 계정을 통해 러시아 국방부가 쿠르스크주 해방작전에 참여한 북한군의 전투훈련 장면을 공개했다며 관련 영상을 올렸습니다. 영상에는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 군인들이 북한군 지휘관의 명령에 따라 훈련장에서 소총 실탄 사격 훈련을 하고 휴대용 대전차 로켓포를 발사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훈련을 지휘하던 북한군 간부는 마지막까지라는 구호를 외치며 병사들은 독려했습니다. 또한 러시아 군인의 수류탄 사용법 시범을 보고 실제로 수류탄을 던지는 모습, 참호 내부를 달리는 모습, 그리고 어둠이 내려앉은 시간에 군가를 부르며 이동하는 장면 등도 영상에 담겨 있습니다. 영상에서 북한군의 헬멧에 러시아군의 승리를 상징하는 게오르기 리본이 십자 모양으로 부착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리본은 1769년 예카테리나 여제가 무공을 세운 군인들에게 수여한 훈장 장식에서 유래했습니다. 현재 러시아 곳곳이 전승절 80주년을 앞두고 주황과 검정 리본으로 장식돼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지구별 여행자 채널 구독, 좋아요,